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더블캡 차량입니다. 포터 투 더블캡 차량이고요. 십칠 년형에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그리고 단순 유사곡해서 본네트 우핸다, 우측의 문, 스텝. 스텝이 뭐냐? 자, 요 밑에 부분 작업을 했다 이 말이죠. 말 그대로 외판 교환 차량이고요. 유로 파이브 엔진입니다. 이 차는 육 인승 차량이고요. 와, 날씨 상당히 덥습니다. 외부는 광택 작업을 잘 내서 깨끗하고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이 충분히 더 타실 수 있고요. 뒤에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하체 부식 없고요. 뒤쪽에 이 공구통, 요거 열쇠하고 다 있습니다. 요거 공구통 그대로 요 차에 실어 놓겠습니다. 요 그대로 들어왔기 때문에 쓰시면 되고요. 적재함 날개 깨끗하고요. 뒤쪽에 여기 적재함에는 조금 우러진 면이 있습니다. 요렇게 보면 보이죠? 요거는 조금 감안 좀 해주세요. 시세 반영 다 해놨습니다. 조수석 적재함 날개 요 부분도 조금 기스가 나서 저희가 요 붓칠을 조금 해놨습니다. 보시면은 뭐, 와, 너 정말 잘 꾸며놨다. 미리 요래 고지를 해드릴게요. 자, 실내로 와서 한번 보시면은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역시도 깨끗합니다. 아, 여기 서비스 매뉴얼이 들어있었구나. 이거는 제가 앞으로 옮겨 놓을게요. 출고 당시 그대로 다 들어있습니다. 네, 조수석 트립도 이상 없고요. 시트도 깨끗하고요. 이건 제가 여기 연어 놓을게요. 서비스 매뉴얼 들어있습니다. 네, 사물함 이상 없고요. 그리고 네, 엔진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안 보입니다. 라디에타 누수 없고요. 벨트 상태도 괜찮고요. 자, 요거는 또 하체 영상 하면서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오, 덥다. 정말 날씨 대단합니다. 와.
예, 운전석 뒤에 트림 역시도 이상 없고요. 마찬가지로 시트 상태 해짐 전혀 없고요. 예, 운전석 트림도 이상 없습니다. 시트 깨끗하고요. 리모컨 키 뒤쪽에 공구통 키 있고요. 예비키는 저희가 못 받았습니다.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이고요. 내비게이션 거치형의 후방 카메라, 그 다음 블랙박스, 사, 사이드미러 열선, 시트 열선, 일단 씨디 오디오 달려있고요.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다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시원한 바람 잘 나와요. 아, 더블캡 차량 제가 그리고 하체 리프팅해서 기름 새고 그런 부분 다시 하체 부식, 그 다음 침수 여부 확인시켜 드릴게요. 예, 국민트럭 하체 영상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저희는 계속 저기에서 위에 찍고 차를 이동한 다음에요, 리프팅해서 계속 하체 영상을 찍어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은 중고차는요, 화물차 기준에요, 이 프레임 방식에다가, 요 프레임이죠, 저 앞에까지 다 갑니다. 프레임 방식에다가 앞에 탑을 얹고 뒤에 적재함 탑을 얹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희는 제 생각으로는요, 이 프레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프레임 변형됐거나 사고로 인해서 프레임 돌아가는 차는 사시지 마시고요. 그 다음 프레임이 부식됐는 차는 좀 걸러 주십시오, 중고차 보실 때. 그래서 저희는 계속 이렇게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하체 부식 없습니다. 그리고 후륜 타이어 많이 남아 있고요. 제일 중요한 부분, 판스프링 점검해드리죠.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뒤쪽에 실린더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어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실린더 쪽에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프레임 이래 흙먼지가 묻어나는 거는 화물차 특성상 어쩔 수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 배기구 라인이 떨어져서 저희가 용접을 좀 해가지고 수리를 다 해놨어요.
뒤쪽에 보시다시피 후륜 오일 새고 그런 부분 없고요. 십자 베어링 조인트도 괜찮아요. 디피에프 손상 없고요. 오토미션 쪽에도 보시다시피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이, 이 프레임이 저 앞에서부터 뒤에 적재함까지 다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런 프레임을 잘 보시라 이 말이죠. 중고차 매장에 가시면 조금만 엎드려 보시면 이쪽 부분 안쪽보다는 바깥쪽에 이렇게 보이시니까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최고 나왔습니다. 나머지들은 예를 들어서 엔진이 고장나면 엔진 보링하면 돼요. 돈은 들어가겠지만 수리를 할 수가 있지만 이 프레임은 아이고, 제가 뒷말은 아끼겠습니다. 프레임 손상 갖는 차는 안 사는 게 낫고, 프레임 손상되면은 그 차는 폐차하시는 게 나아요. 전륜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 엔진오일도 누유 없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작업해 놨고요. 콤프레서 하나 갈아놨고요. 브레이크 패드, 저 빨간색 요건 하드론 하는 거, 상신 브레이크에서 나오는 고급 브레이크입니다. 브레이크 제동 더 잘 되는 하드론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보시다시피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라디에이터 누수 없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네, 앞쪽에 사고 수리 흔적 전혀 없고요. 에이비에스 모듈. 저희는 계속 이렇게 하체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최소한의 크레임을 위해서 매번 이렇게 두 번 일을 하는 겁니다. 두 번 일. 그냥 사진 찍고 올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하체도 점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국민트럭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은 저희 물건 지금 계속 올려가, 올라가고 있습니다.